참으로 기쁘고 감사하고 행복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 특별히 2012년도가 행복하게 정리되고 마지막에 다가오는 것은 이 고단한 인생길, 우리가 인생을 참 고단하다고 그러는데 이 고단한 인생길을 가는 2012년 동안 저 혼자 가지 않냐고 저를 붙들어주고 저와 함께 동행했던 많은 사람들이 제 곁에 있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로 인해서 저는 행복한 2012년도였습니다. 제 곁에서 저와 함께 이 고단한 인생을 걸어가면서 힘을 주고 기쁨을 주고 위로를 주었던 그 동행했던 많은 사람들 중에 몇 분만 제가 얘기하면서 말씀을 하려고 하는데요. 그 중에 한 분은 우리 지난 12월 18일 천국에 가신 저희 아버님이었습니다. 우리 누구나 다 그렇지만 육신의 정으로도 우리에게 늘 감사와 은혜와 기쁨이 넘치는 것이 우리의 부모님이었지만, 특별히 우리 부모님도 목사님이셨는데 영적으로 저에게 큰 영적인 스승이 되셨던 분입니다. 평생을 그렇게 살아왔었고요. 특별히 우리 이곳 로마에 왔을 때 이 로마 연합교회가 생겨지게 된 그런 배경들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여기 처음 와서 1년쯤 됐을 때 정말 많은 어려운 일들을 당했습니다. 고통이 심했습니다. 세상과 모든 사람들이 대해서 환멸을 느끼게 됐습니다. 저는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고 싶지도 않았고요. 목회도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이곳에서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하고 한국으로 가서 산속에 가서 조용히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는 흙과 더불어 강원도 산속에 들어가서 약초를 캐면서 그렇게 농사지으면서 살아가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국의 아버님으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홍 목사, 무슨 어려운 일이 있는가? 제가 이런 당한 어려운 일을 얘기하지 않았는데 아버님한테 전화를 한 거예요. 어떻게 하셨습니까? 기도를 하는데 몹시 괴로워하고 번민하는 그런 모습이 보인다. 무슨 일이 있는가? 그렇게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겪고 있는 어려운 일을 얘기하고 제가 이 모든 것들을 다 접고 한국으로 가서 조용히 살려고 합니다. 그런데 저희 아버님 하시는 말씀이 뜻밖의 말씀이었습니다. 아버님이 전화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이, 로마는 사도 바울이 순교한 곳이다. 홍 목사 그곳에서 지금 돌아오지 말고 사도 바울처럼 그곳에서 순교를 하거라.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저희 아버님도 감리교회 목사님이십니다. 오랜 세월을 목회를 하셨기 때문에 감리교회 웬만한 교회들을 다 알고 이곳에서 고통당하고 어렵게 목회하다가 한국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아들을 불러서 아버지가 목회하는 그 자리나 혹은 어느 곳이라도 소개시켜주면서 그래 고생이 많다, 그만 고생하고 빨리 들어오너라, 그렇게 말하는 것이 당연한 아버지의 입장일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입에서는 뜻밖의 그곳에서 순교하고 오지 말아라 라고 하시는 말씀이었어요. 저는 이 한마디 말씀이 깜깜한 칠흑 같은 암흑 속에 번쩍이는 한 줄기 번개빛과 같았습니다. 저는 그 즉시로 이 음성은 하나님의 음성임을 제가 깨닫게 되었고요. 그리고 교회로 달려와서 우리 지하실, 지금 우리는 선교센터에서 무릎 꿇고 기도를 하기 시작하였고, 그리고 그렇게 눈물로 무릎 꿇고 기도를 시작하면서 태동된 것이 바로 로마 연합교회입니다. 저희 아버님은 자식에 대한 사랑, 자식을 사랑하지 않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무분별한 그런 사랑이 아니라 정의로운 사랑이 무엇인가를 삶을 통해서 보여주셨고 그렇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육신의 아버님으로서도 감사하지만 영적인 목회자의 선배로, 스승으로서 저는 감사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그 아버지와 함께 2012년을 또 살아왔고요. 우리 이솔시 로마, 우리 한국에 가면 늘 우리 그곳 원로 목사님들 계신 곳에서 찬양합니다마는, 두 발로 혼자 다니실 수도 없어서 양쪽에서 육신적으로는 부축을 해야만이 거동할 수 있었지만, 그러나 영적으로는 우리 모두의 스승이 되어주셔서 우리의 갈 길을 밝게 보여주시고 분명하게 의로운 정의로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사명자가 걸어가야 될 길이 무엇인가를 한 점도 흐트러짐 없이 분명하게 보여주셨던 그런 아버님이었기 때문에 그 아버님과 함께한 12년도는 행복한 한 해였습니다. 영적으로는 계속해서 저에게 많은 영향력을 앞으로도 끼쳐주시겠지만 육신적으로는 이제 2012년이 마지막이었습니다. 6개월 전에는 그렇게 기도를 많이 하셨던 어머님도 천국으로 가셨어요. 아마 제 생애 2012년도는 육신적으로 함께 했던 그런 어머니 아버님과 함께 했던 마지막 행복한 한 해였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2012년을 마감하면서 이런 육신의 부모님, 특별히 영적인 선배 스승을 부모님으로 주신 하나님께 대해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그래서 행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 하나 저의 인생길, 저의 하나님의 주신 이 사명자의 길을 걸으면서 저와 함께 했던 분들, 저에게 행복을 준 사람들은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저는 아버님과 어머님이 계셨기 때문에 행복했던 것 못지않게 또 하나님이 주신 나의 사명지, 나의 사역의 터, 이곳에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었고요. 여러분들로 인해서 저는 정말 그동안도 그랬지만 2012년 행복하고 기쁜 한 해였습니다. 특히 여러분과 무엇을 함께 했습니까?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림이 저에게는 가장 큰 행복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만난 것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런 영적인 일을 하면서 저와 여러분과의 인연이 시작되었습니다. 세상의 어떤 다른 것이 아니라 위대한 일, 가장 가치 있는 일, 가장 존귀한 일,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찬양 드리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과 제가 만났다는 이 사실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이 아름다운 교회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1년 동안 우리가 진심으로 드렸다는 이 사실 때문에 제 마음속에는 기쁨과 감사함과 행복함이 넘치고 있습니다. 큰 교회는 아니지만 우리 믿음의 한 형제 자매 가족으로 우리를 만나게 해주셨어요. 여러분, 이런 모든 것들을 생각할 때 내가 올해 2012년도에 목표했던 세상적인 것, 물질적인 것, 하여간 능력, 사업, 학업 이런 모든 것들이 얼마나 이루어졌고 이루어지지 않았고 이런 모든 것들을 초월해서 우리가 존재하면서 우리의 존재로 하나님을 예배 드릴 수 있으면서 함께 지내왔다는 이거 하나 때문에 너무나 행복하고 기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아버님이 함께 했기 때문에 느꼈던 기쁨과 행복, 그것은 단순히 육신의 아버님이 아니었습니다. 그 속에서 왔던 행복은 그 아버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성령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그 확신과 체험과 느낌이 왔기 때문에 그것이 감사한 것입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동행하신 한 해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드리고 여러분과 함께 동행하면서 여러분을 보면서 순간순간 느꼈던 기쁨과 행복은 여러분 자신에게도 있지만 여러분 자신 속에 모시고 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그분을 여러분들을 통해서 제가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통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기쁨과 행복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통해서 제 속에 예수님과 동행하는 기쁨이 함께했던 한 해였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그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이 42편은 다윗이 아주 그 몹시 슬픔이 가득 차서 하나님께 탄원의 기도인데요. 무엇이 이렇게 슬프냐면 다윗이 정말 평생에 제일 기쁨으로 삼던 거 있었는데 주의 성일에, 거룩한 주의 날에 주의 거룩한 백성들과 함께 아버지 집에 모여서 기쁜 소리로 찬양하고 예배드리던 일, 그 일이 다윗의 속에는 평생 가장 큰 기쁨과 감격으로 사로잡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42편을 지을 이 다윗의 상황은 거룩한 주의 성일, 거룩한 주의 날이 됐는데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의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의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이 아들의 반란에 의해서 맨발로 울면서 쫓겨가고 산으로 도망을 가면서 부른 탄원시가 42편입니다.
아들의 반란 때문에 가슴이 아픈 것이 아니라, 맨발로 아들의 쫓겨가는 그 신세가 처량해서가 아니라, 다윗의 슬픔은 주의 거룩한 날이 됐는데 주의 성전에서 거룩한 백성들과 함께 예배드리지 못함이 그의 평생의 슬픔이 되고 한이 되어서 이 시를 부르면서 하나님께 탄원을 하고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만 그렇겠습니까? 여러분들도 저를 만나고 여러분 서로 알지 못했지만 서로 만나서 이 아름다운 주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찬미하고 또 세계 곳곳에 다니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이 일은 여러분의 생애에 있어서도 가장 큰 기쁨이고 감사고 행복으로 남을 것으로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하나님의 사랑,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동행함은 여러분을 통해서 나와 함께 살아가는 우리의 가족과 이웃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확신을 시켜주고 계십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오는 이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